템플스테이 와서 남자이기만 해도 되는 거냐고.
어, 아니면 쟤 아니 날판이 이렇게 얘랑 얘랑 공구 비공구 바꿔줘야지. 아 좋아, 세워줘. 지, 지성이 뒤에 살짝 받쳐줘. 물컵으로. 결국 빌런즈가 리값을 했다. 빌런즈가 리값을 했다. 아, 알고 보니 빌런즈야. 알고 보니 원인은 빌런즈였다. 지금 라방 중이야. 진짜 라방. 이번 건 제가 긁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너무 길어.
네 시 삼십 분부터 밤 열한 시까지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아니 기다려봐, 전화 중이야. 영업시간은 오후 네 시. 아니 저거를 아니야 이거 맥주를 하나 빼. 얘랑 하나 빼. 맥주는 어차피 네 개.
정수랑 너무 통한다.
휴. 아 흘렸다. 이거 주방 퐁퐁으로 닦으면 바로 닦아.
그거 하나 더 갖고 와야 돼.
어어.
가생이에 물을 묻혀야 된대. 어, 진짜. 생각보다 많이 넣으면 안 돼.
어, 조금 더.
역시 경력자.
만두 만드는 법.
자, 일단 예쁘게 반으로 접.
저는 경력직을 선호하는 거.
<laughs> 갑자기 너무 슬픈.
신입은 어디서 경력 쌓냐고.
신입은 어디서 경력 쌓나요?
아, 동그랗게 만드는구나.
저는 먼저 이렇게 좀 만들고요. 어, 마, 마요네즈가 튀어나온다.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걔가 문제는 여기야.
아, 예쁘다.
여기를 세워야 예뻐.
아 이거 이케아에 파는 거 아니야?
맞아.
우리 집 똑같은
어, 이, 아 이거 테이블 이거 자, 제 두 번째 만두입니다.
음.
귀여워.
동굴에서.
얘 처음 만든 거.
어, 귀여워.
마지막 거.
오!
확실히 해본 게 낫다.
우와.
언니 확실히 해본 게 나아.
디테일해졌어.
혹시 언니 접시 더 있어?
만두수 어디 갔어? 만두수. 그냥 통일했어. 언니 나랑 옷에 맞춰 입고 나왔어.
애기 같아.
정수는 청셔츠.
아 제가 진짜 완전 김동주야. 너무 귀엽다. 완전 김동주야.
뭐야 이게? 대충 대충 나오겠지 뭐 이렇게 하면 대충 다 대충 나오겠지 그래. 야, 진짜 엄청나다.
그니까.
우리 한 열, 열다섯 명 모였어 지금. 이런 거 보면은 이 정도 그렇고 지금.
지금. 그니까 열다섯.
여기 조금 부을까?
여기 여기 좀 부어주라.
우리는 상관없어.
딸기술을 먹어보겠습니다.
딸기술을.
영상 찍고 있어?
응, 찍고 있어. 오. 어.
아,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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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자들 먼저.
잠시만, 사장님부터 사장님부터 우리 유교 사회여가지고. 유교 사회.
감사합니다. 잠깐만 젓가락 젓가락. 나 있어.
이거 모자르면 한 장 더 있으니까 일단 이만큼 다 자를게요.
응, 응. 잠깐만. 응. 네. 맞아, 한 번 더 있더라고.
응. 근데 모자랄 것 같아서.
그리고 복도가 우리 이거 먹자.
짠.
끝까지 말해. <laughs> 만두 간이 맞을지 모르겠어.
나 이거 조금 모자라대?
어, 만두 먹어봐야지.
맛있는데?
만두 그냥 먹는 거야?
이거 떡볶이.
그치? 떡볶이. 만두 뭐 찍어 먹는 게 아니었구나. 거의 그냥 뜯어 먹던데?
뭐 들어가?
어, 너 지금도 먹어?
어, 아니 아니 한번 본 거야.
아, 너무
<laughs> 어.
약간 내 새끼 찾고 있어?
너무 긴장돼.
이거 내가 먹은 건가?
언니 새끼 어디 있어? 언니 새끼 어디 있어?
이거 이거 내 그래, 아니 나도 이렇게
밑에 많아. 간이 맞아?
뜨거워? 아니 하나도 안 뜨거워.
따뜻해.
따뜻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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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아, 이런 맛이구나.
응.
음.
맞아, 이 사람들 전에 내가 해와서 먹어봤었어. 맞아.
그래?
어때? 괜찮아?
아직 안 먹었어.
아, 그래? 괜찮아?
응, 아니야?
약간 떡볶이랑 먹으면 맛있었잖아.
응.
나는 거의 보통 만두만 김치만두만 먹으니까 만두라기보단 약간 샐- 샐러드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응, 나 나도.
이렇게 안 건강한 샐러드가 있어?
그 야채 씹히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그 파 씹히는 것 때문에.
언니가 이주연이야? <laughs> 야채 먹어.
아니야, 그 정도 아니야 나. 나도,
짬
아이고야.
나도, 나도.
어, 깜짝이야.
야, 일어나자마자 얼음 찍히고 떨어져.
그니까 무서운데? 필요한 거, 필요한 거, 필요했어.
그래서 떨어지니까.
그때 안 보였던 비가 보인다.
예쁘지?
무당벌레 귀여워 근데. 무당벌레 아니거든? 무슨 벌레야? 뭐? 이 차전.
내가 일단 당신 것이고요.
이름 떼우. 너무 너무 귀여워. 이거 고마워.
청소연 이거 붙여줬어.
아, 청순 뭐야?
고양이.
아, 헐 귀여워. 토끼야, 개구리 토끼야. 근데 너무 귀여워.
그니까.
너무 센스 있다.
그니까.
고마워.
이거 봐요. 그거 꺼내시면
얘거든? 포카가 얘거든?
어, 매워.
잠깐만, 나 잠깐만.
어, 넣어봐, 빨리 넣어봐.
안 할게.
너무 예쁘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Let me see.
그리고 사실
어.
오빠 또 찍어줘.
들어가야지.
저기 찍어갈래.
오빠 또 찍어줘. 진짜 예뻐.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어, 이거 사진 진짜 잘 골랐다.
짱이야. 진짜 예뻐. 오, 진짜 예뻐.
응, 너무 예뻐.
진짜
진짜.
진짜
예뻐.
아니, 내가 이 네모바를 꼭 해달라 했어.
한몸이야 거의.
우와, 나 이거.
인어 왕자입니다.
아.
어디 나도 나도 볼래. 너무 예뻐. 어, 약간 약간
자, 어,
어,
다
장신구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고른 그때 고른 그거.
이게 어.
어.
하나, 둘, 셋.
이대로 들래?
그때 선착순으로 옛날. 또 사실 대망의 그거는 우리의 인어 왕, 우리 인어 공주예요.
아, 네? 아! 빨리 끼워줘, 빨리 끼워줘.
빨리 끼워줘, 빨리 끼워줘, 빨리 끼워줘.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해줘, 공주님.
마음, 마음이 급해 지금.
사실 진짜
와, 진짜 너무 이뻐.
너무 진짜 예뻐. 잠깐만.
잠깐만, 얘, 얘 너.
공주다, 공주. 너무 크네. 내 거 잠깐 줄까? 이거 공주 끼워도 돼?
아름다우신.
너무 공주야.
너무 귀여워.
어, 너무 예뻐.
아니, 내가 심지어 포카를 한번 바꿨어.
원래 이게 아니었어.
아, 맞아.
원래 뭐였어?
원래 이거 아니잖아.
원래 내가 어, 얘는 피크체인이고
이거 피크체인 포카잖아.
아, 아,
원래 이거였단 말이야.
근데 내가 이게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어, 어.
어, 근데 그래도 예쁜 것 같아.
그냥 넓게 찍고?
어.
맞아.
너무 예쁘다.
이게 딱 광 안 되는 거에 해가지고 딱 줌 땡기는 게.
어떻게 너무 귀여워.
진짜 대박이다.
뭐야? 엄청 오래 걸렸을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귀엽다. 야, 너무 잘 만들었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거 해골인가?
맞아.
됐다. 다섯 개가 딱, 딱 맞아. 그러니까 이거 별 모양 만들 수 있거든. 잠깐만. 됐다, 됐다.
전화를 끝나나 봐. 이제 얼마나 재밌는지 한번 보자고. 엑디즈 도대체 얼마나 재밌나 보자. 진짜. 노잼이기만 해봐.
아, 노잼이면은 이제 실망, 실망스럽습니다.
바로 하는 거야, 우리.
단체 야동. 단체 야동? 단체 야동은 쉽지.
자,
어.
자,
자, 눈 감고.
눈 감으세요.
감으세요. 스크롤 쭉쭉 하시고요. 네.
스크롤, 스크롤, 스크롤.
스크롤 하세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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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어, 꽉 누르면 안 되고.
어, 그냥 스크롤 올려. 여기.
어? 정,
방구야.
아니, 나를 깨워 있냐?
너무 느려.
근데 사진. 에?
어!
와, 그럼 뭐야? 나오면 뭐야?
세 칸 앞으로 아니야?
내 캐릭터 통과 아니야, 자, 눈 감고요.
통과야?
자, 눈
눈 감으시고요. 저 그냥 대신으로 할게요. 네. 네. 오, 잘 넘겨, 잘 넘겨.
어.
아. 여기요. 아.
보이면은, 보이면은.
이거는 너무 너무. 아니, 저도 아까 그 바로 직전 전체 사진 인정해줬는데 이건
아, 이건 좀.
어디로 가야 돼?
아니, 아니, 아니.
따라하는 거 못 찍었어.
국물 너무 없는 거 아닌가? 더 줄까? 일단 맛을
개큰 돼지 껍질이다.
짠. 이거 물이야?
어, 물. 뭐라고? 콩나물 면 거기다 이름 넣으면 되지. 어, 막, 막 어, 맞아, 맞아.
어, 거의 막판에?
엄청 그거 같아. 볶음면 같아.
그러니까.
맞아. 나 예전에 그냥 인터넷에서 샀었어.
셀털인데 너무 셀털.
못 올리겠다, 못 올리겠다.
양기 아, 제사 갔다가 귀신 붙어가지고 양기, 양기 채워야 돼.
양기, 양기, 양기 법칙, 양기 법칙. 옆에 두고 자.
앞에 돌아줘. 그거 저거.
아, 귀여워.
뭐야, 거기 나 귀엽더라. 나 지금 갈래.
너무 귀여워. 어, 나도 원숭이 날고 올게.
오늘은 둘만 데려왔어. 아, 오늘은 야, 정수만. 호가 되어야 돼.
이 기욱이 좀 귀엽지?
이 기욱이 좀 귀여워.
귀엽다.
음. 저, 저 포카 근데 저거 현우는 안 보여. 사람들이 다들 먹고 죽었나 봐. <laughs> 먹고 죽었나 봐.
그치, 다 절대 내놓지 않는 거지.
근데 김용훈은 개 많거든?
응.
뭐지, 용훈이가 많았나 저게?
샌드플스테이 와서 남자 얘기만 해도 되는 거냐고.
템플스테이 왔는데 남자 번뇌, 번뇌를 벗어나지 못하고. 아, 뭐, 지금 번뇌를 벗어나지 못하고 번뇌와 영혼이 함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응.
아, 맞아. 아니 이게 아, 이게 손가락 손톱보다 약간 살이 더 빨갛잖아.
응, 네, 오늘 사람 좀 많은 것 같아. 응. 별 본다 그래서. 어차피 얼굴 다 안 나와.
데뷔하자 데뷔. 어디가 아, 예쁘지 않아? 약간 이 꽃이랑 같이 있으니까.
어. 아, 너무 예뻐.
이거 컴퓨터 같은 거 같아. 근데 내, 내 구라 같은 사진 폰트 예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와, 돌릴 수가 없는 거야.
이거 이거는
뭐 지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 얘는. 응. 응. 지금 거의 완전.
민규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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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래?
아니,
너무 맛있어. 아, 맛있죠.
내가 지금
그래 그래.
제가 먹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잘 익었어.
어, 커.
커 큰데 손, 손가락만 한데요?
우와. 우와. 근데 막 발광을 하네.
발광하고.
우와. 눈이 안 씹어. 안꺼 봐.